여기가 음. 이 동네 시장인가 봐요. 시골 동네 장터, 어, 아, 좀 그래 보이네. 장터 같은 곳, 오. 뭐 살려면 여기 나와야 되나 봐요. 한번 내려봐. 여기, 여기가 해산물 시장인 것 같은데, 음. 여기서 뭐 음료수라도 하나만 사 먹자. 너무 목이 말라. 냉장고가 없겠죠. 음. 미지근한 거 밖에 없겠다. 아니 물이 없는데? 그게어디서물어 그래, 봐야 되나? 아. 요렇게. 아 이거 음. 먹던 건데? <laughs> 먹던거 들어 있는데? 물은 <목은> 없어 물은 없어? 콩고기 물 하나? 물? 물수요? 네 물수요 물수는 안冷져요? 약간 이거 인삼차? 끝에 약간 한약 같은 게 올라오는데요? 어, 약간 한약 맛 나는 차? 꿀먹고 찬... 닭가슴살 오이 띵컴 대한번 마셔봐요 형 맛만 봐요 맛만 시원하고 좋아요 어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요 Nó không phải là không ngon, mà nó hơi ngon Nó hơi ngon Ở đây Ở đây là chợ hải sản hả? Đúng rồi Thì người ta bán cái gì ạ? cá, đủ thứ cá Cá hả? Không có cua hay là... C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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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ả? Ok Bao nhiêu? Tổng cộng là bao nhiêu chị? Ba chục hả? Ok Chị lấy ba chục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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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쿨거래가자가자 <laughs> 가자. 좋았다. 어, 배뭘타 사람들이. 음. 어, 앉죠 봐도 됐나? 저런 니래 메뚜. 어, 한국 같은 곳 같아요. 조금만 나가면 바로 바다. 아, 그래. 바다랑 강이랑 만나는 곳에서 <laughs> 네, 잡히는 맞아요. 그런 해산물들을 파는 곳이네. <laughs> 여기가 강이랑 바다가 만나는 곳이거든요. 아, 거기서 이게 나는 해산물들을 잡은 해산물들을 파는 곳이네요. 어... 배들이 많네. 엄청 많은데요, 배가 와우. 저게 얼음 창고야. 여기서 가서. 오. 여기다 넣으면 부르륵해서 달려서 나오는 거 같아. 아유. 야, 근데 이렇게 얼음 창고도 있고 신기하네. 나 이런 건 처음 봐. 나도 처음 보네. 어. 해산물 파니까 당연히 있어야 될 거야. 아마. 그러니까. 음. 아니에요? 50. 음. 엄청 싸다. 이거 붕따오에서 이거 1 k 로에 25만 동에서 30만 동이었거든. 여기는 5만 동, 2,500원, 5만 동. 와 엄청 크다 이거. 어? 뭐 깔라 많이. 이거는 몇킬 이거는 몇 40, 40로40로 <laughs> đồ sống này này. À, đây là đầu à? À. Ừ. sống đây nè Đây là đầu sống đây nè Wow Wow Cái này 1kg bao nhiêu à Cái này 1kg em... bao nhiêu 300 300 à? Wow, anh cho em xem một con được không? Wow Wow Em chưa bao giờ thấy to như này Cái này một ký là bao nhiêu anh? Một một triệu ba Một triệu ba Em Nó trong không có isso, bà bà. À, à, không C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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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ái đó <laughs> Cái này anh, cái này nè, con tôm á <laughs> 저, 저 저번에 해산물집에서 사먹었는데 키로에 85만 동? 저거 아, 여기서 어. 100만 100 동이라는데 여기요? 어. 1키로에요? 어 엄청 큰데? 근데1고이만이이이 <laughs> <몰라, 먹지만. 웃음> <laughs> <laughs> 이거 먹고 먹 만드는 먹고 먹고 이고아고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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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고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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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다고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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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거 먹고 먹고 먹이 먹고 먹고 먹가

근데 나 지금 느낌이 어떤 거냐면 베트남 같지가 않아 어디 뭐 캄보디아나 이런 느낌이야 뭔가 다른 외국에 온 느낌 음. 태국 이런 거를 내가 그렇게 경험해본 아, 적이 없으니까 베트남에서 유미도 처음 본대 이런데 아 유미도 처음이에요? 네네 가장 다가마다 둘이서 얘기하는 게 그렇죠? 처음이에요? 네 찾아다 놓은 갈수 gì 응. 저게 냉면 만드는 거라고, 근데? 그런 거 같은데. 엠. 그러니까 저는 람 늑마, 그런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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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ú? Ơi, cá này làm gì 이거장어 아. 거니에요 저거? 장 맞지. 오. 이거는 버리는 거네 I'm going to t e l 게 t l y 아무렇지 않게 치세요. 아무렇게나 진짜. 대박인데? 와, 여기 멋있는 동네다. 와, 신기하다, 근데. 이거 봐, 이거 지금 바꾸면서 탈출한다고, 이 장어, 공장어. 아깝다. người ta sẽ đổ ra người ta lựa lại cái nào mà còn cứng còn tươi người ta sẽ lấy để bán cho mấy người mà mua để nấu ăn còn cái nào thì không ăn được thì ta bỏ. À. Chào có. <laughs> ừ, rồi. Đãi rồi. Đãi rồi. Đãi <laughs> con cái con là cái con gì cô? Con cái nãy đó hả? Dạ. Con chuồng sình xương. Con chuồng sình xương. Sình xương sình xươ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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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ái gì? À. Thì cái này là cá biển hay là cá sông? Biển biển hả? À? À. Là bình thường người ta sẽ bắt buổi sáng xong mình buổi chiều nó đi về hay là buổi chiều nó đi cô? À khuya đi. À là khuya năm sáu giờ à. sáng gì đó một giờ đêm nó không có giờ đêm nào, mà đang phải là ta búa rồi đó thì hôm nay thì cô đến mua hay là đến bán ừ, cái cái nào cái cái mấy người co co cô bán nước à cô bán nước à à cái này là cái à. gì ạ à? cam dắt chanh dây mũi cơm trà gừng wow nhiều như thế bỏ như thế này hả 아, 맥주가 뭐냐? 10,000리. 1 0 0 0 0 0 0 1 0 0 0 0뭐 오케이. 하나 마셔보자, 안으라. 어. 나 이렇게. 하나 마셔볼게. 뭐뭐 레몬 주스도 있고 뭐 이것저것 있는 것 같아요. 형 하나 마셔봐요. 이게 오렌지 주스랑 칼샴푸 주스인가? 오렌지 주스인가? 무슨 주스예요? 이거 오렌지 주스 맛있어요? 완전 맛있어. 그래? 아 응. 이거 맛있다. 생얼라. 맛 브로. 아 내가 열어줄게. 이거 마셔봐. 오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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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근데 만 동치고 양이 엄청 많아. 음. 생과일이 들어가 있는데 이거 맛있어? 진짜 맛있어. 얼음이 엄청 많네. 오렌지 음. 완전 맛있지? 완전 맛있어요? <laughs> <laughs> 중구 중구 중구야 그래. 마셔 봐. 가성비 장난 아니야. 얼마인데요, 이게? 만동 만동. 근데 양이 많잖아. 얼음도 아, 많지만 500원. 맛이 있어. 오, 장난 아니지. 진짜 맛있네. 아, 어. 안이야. 어. 음, 뭐야 이거? 패션 프로 엄청 맛있네아시있어 음. 너무 <laughs> 오늘 여기서 신기한 경험 하네 그니까 러 진짜 신기한 경험 하고 와집 보러 갔더니 집주인들이 싸우질 않나 어 <laughs> 그게 안 벌려지나 봐 그러니까 그 아줌마는 뭐 들고 오셨는지 알아? 뭐요? 가위 들고 오셨어 맞아 맞아 자르려고 머리 어. 자르려고 여러분 그럼 저희는 이제 답사를 끝내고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답사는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안녕. 한 번씩 안 해준다고? <laughs> 안녕 안 해주지 그런 거 오빠는